안녕하세요. 김카마입니다. 25시즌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알리고 있는 팀, 바로 미네소타 바이킹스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NFL 최고의 리시버인 저스틴 제퍼슨을 중심으로 작년 프리시즌 부상으로 아쉽게 데뷔 경기를 치르지 못한 2년차 쿼터백 J. J. 메카시가 팀의 새로운 시대를 이끌게 됩니다. 인테리어 라인 대수술과 베테랑 보강을 통해 즉시 전력을 갖춘 바이킹스는 NFC 북부 지구에서 패커스, 라이온스와 치열한 경쟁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24시즌 미네소타 바이킹스는 14승 3패라는 우수한 성적으로 정규 시즌을 마쳤습니다. 평균 25.4득점으로 리그 중상위권의 공격력을 보여주었고 평균 19.5실점으로 양호한 수비력을 과시했습니다. 특히 경기 점유 시간은 23분 12초로 리그 12위를 기록하며 공수 균형 잡힌 운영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서드다운 효율과 레드 존 공격 효율성은 개선이 필요한 영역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시즌의 성공을 이어가기 위해 바이킹스는 오프 시즌에 대대적인 전력 보강을 단행했습니다. 주요 영입. 수비 라인에는 조나단 앨런과 자본 하그레이브를 영입하며 인테리어 패스 러시 듀오를 완성했습니다. 오펜시브 라인에는 윌 프리스와 베테랑 센터 라이언 켈리를 영입해 인테리어 라인을 획기적으로 강화했습니다. 공격진에는 아담 틸렌을 트레이드로 다시 데려와 와이드 리시버 depth를 보강했고 카슨 웬츠를 영입해 백업 쿼터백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이외에도 이사야 로저스와 조던 메이슨을 영입하며 코너백과 rushing backfield를 강화했습니다. 샘 하웰 쿼터백의 트레이드 공백은 카슨 웬츠 영입으로 대체했고 해리슨 필립스의 이탈은 앨런 마이너스 하그레이브 듀오로 오히려 업그레이드했습니다. 게럿 브래드버리의 뉴잉글랜드 이적은 라이언 켈리 영입으로 대처했습니다. 1라운드 24pick 인테리어 오펜시브 라인 보강을 위해 오하이오 주립대 출신의 가드 도노반 잭슨을 지명했습니다. 3라운드 102pick 96캐치 1124야드를 기록한 메릴랜드 대학의 와이드 리시버 타이 펠턴을 영입해 스페셜 팀 및 슬롯 리시버 자리를 채울 것입니다. 5라운드 139pick 앨런 마이너스 하그레이브의 백업 및 미래 자원으로서 조지아 대학의 디펜시브 라인 타이런 잉그램 마이너스 도킨스를 뽑았습니다.
바이킹스는 홈과 원정에서 경기력 차이를 보였습니다. 안방인 U.S. 뱅크 스테이디엄에서는 8승 1패를 기록하며 평균 27득점, 17.8실점으로 압도적인 우위를 점했습니다. 특히 서드다운 성공률과 레드존 터치다운 효율성이 원정보다 56%p 높아 홈 이점을 극대화했습니다. 실내 경기장의 소음 효과와 팬덤의 응원이 상대팀에게 큰 압박으로 작용했습니다. 바이킹스의 공격진은 NFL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습니다. 쿼터백 2년차 신인 J. J. 메카시는 강한 어깨, 정확도, 기동성을 겸비한 QB입니다. 리시버진 저스틴 제퍼슨은 NFL 최고 리시버이며 T. J. 호켄스는 리그 상위 3위권 타이트 엔드입니다. 또한 베테랑 아담 틸렌과 3주 징계 복귀 후 폭발력이 기대되는 조던 에디슨이 있어 막강한 passing 공격이 예상됩니다. 러싱 공격 31세 베테랑 에런 존스와 파워 러너 조던 메이슨이 파워 러닝과 체력 관리를 겸비한 듀오 시스템을 구축할 것입니다. 오펜시브 라인 프로볼급 크리스천 데리소와 안정적인 브라이언 오닐이 좌우를 지키고 루키 도노반 잭슨과 베테랑 라이언 켈리, 윌 프리스가 인테리어 라인을 강화하며 안정적인 보호막을 형성할 것입니다. 수비진은 2024 시즌 rushing 수비에서 상위권을 기록하며 견고함을 자랑했습니다. rushing 수비 A tier 경기당 평균 93.4야드만을 허용하며 리그 상위권에 랭크되었습니다. 조나단 앨런과 자본 하그레이브를 영입하며 내부 압박과 run stop 능력을 동시에 강화했습니다. Passing 수비 B tier 경기당 평균 242야드 허용으로 중위권에 머물렀지만 6개 인터셉션을 기록한 Pro Bowler 바이런 머피 주니어와 성장하는 이사야 로저스, 그리고 수비의 중추인 조시 메텔러스를 중심으로 젊고 성장 잠재력이 높은 수비진이 구축되었습니다. 바이킹스의 스페셜팀은 윌 라이처드라는 안정적인 키커와 라이언 라이트라는 중위권 punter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신인 마일스 프라이스를 통해 킥 punt return을 보강할 것입니다. 핵심 선수 저스틴 제퍼슨 팀 공격의 절대적인 중심축입니다. J. J. 메카시 시즌의 성패를 좌우할 2년차 신인 쿼터백입니다. 조나단 앨런 수비 혁신의 핵심 선수입니다. 크리스천 데리소 오펜시브 라인 보호막의 기둥 역할을 합니다. 코칭 스태프 케빈 오코넬 감독 공격 전술의 혁신가로서 팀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브라이언 플로레스 수비 코디네이터 창의적인 수비 scheme을 구사하며 수비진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공격 스타일 제퍼슨을 활용한 수직 패싱 게임과 메카시의 기동성을 활용한 RPO run-pass 옵션을 결합한 균형 잡힌 공격을 추구할 것입니다. 수비 특징 플로레스 코디네이터의 다변화된 압박 패키지를 활용하고 앨런 마이너스 하그레이브 듀오가 상대 포켓을 붕괴시키는 데 집중할 것입니다. 바이킹스에게는 몇 가지 극복해야 할 과제와 리스크가 있습니다. 루키 쿼터백의 적응. 메카시의 NFL 적응 속도가 가장 중요한 변수입니다. 부상 공백. 해리슨 스미스의 부상 공백을 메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OL chemistry. 새롭게 구성된 인테리어 라인의 호흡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베테랑 부상 이력. 영입한 앨런, 하그레이브, 켈리 등 베테랑 선수들의 건강 상태가 중요한 리스크입니다. 플레이오프 진출팀과 하위팀의 핵심 지표를 비교했을 때 바이킹스는 레드 존 효율성과 third down 성공률을 향상시키는 것이 플레이오프 진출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공격 A- 등급 저스틴 제퍼슨, rushing 듀오, 2년차 신인 쿼터백의 변수. 수비 B 등급 defensive line 업그레이드, 2차 수비의 불안정성. 스페셜팀 B 홈 경기력 A 코칭 안정성 A. 종합전력 BA- 등급으로 평가됩니다. 25시즌 바이킹스의 현실적인 예상 성적은 10승 13승 사이입니다. 메카시가 성공적으로 팀에 적응하고 수비진이 건강하게 시즌을 치른다면 라이언스, 패커스와의 치열한 NFC 북부 지구 경쟁 속에서 홈구장인 U.S. 뱅크 스테이디엄의 홈 우위를 최대한 활용하며 NFC 우승 경쟁에 충분히 뛰어들 수 있을 것입니다. SKOL VIKINGS 김카마였습니다.